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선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반드시 결론을 내어주십니다. 아멘이시죠? 예, 우리 좀 실망하시더라도 실망스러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시는 이가 반드시 선한 결론을 이끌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우리가 계속적으로 영혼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 그리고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슬픈 날입니다. <laughs> 예. 추석하면 참 기분이 좋고 한 가족들이 모여서 우리가 참 기쁜 일들 그리고 감사한 일들을 나누면서 우리가 보내면 참 좋은데 좀 화투치다가 조금 속상한 일도 생기고 그래도 또 정치적으로 또 좀 뭐 문제들이 좀 다 조금 생각이 다르다 보면 말끝에 또 다툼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럴수록 화평하기를 힘쓰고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힘껏 증거하기 위해서 좋은 기회로 삼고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 화평을 누릴 수 있도록 그런 우리가 추석을 맞이할 수 있도록 영적으로 무장되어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딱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또 추석을 앞두고 우리 안에 믿지 않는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그런 성도 그런 분들과 함께 화평을 이루고 어떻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합당하게 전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들은 아마 불신 가정을 불신 식구들을 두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라고 한다면 정말 마음의 큰 숙제요, 마음의 무거운 짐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은 뭐 제사 문제들, 그죠? 뭐 그런 문제들이 있을 때 이걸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처리할 수 있을까, 은혜롭게 넘길 수 있을까, 많은 고민들을 하시리라고 생각되는데 오늘의 말씀이 다시 한 번 더 방향을 바르게 정립하고 하나님이 주신 뜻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 가족들을 잘 섬겨서 복음화 가운데 귀한 통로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쓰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살펴볼 것은 우리 말씀의 제목처럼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의 그러한 섬김의 기회, 소통의 통로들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고난을 통해서 소통을 준비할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애매한 고난, 불합리한 이 고난, 고통 가운데서 우리가 무엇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소통할 수 있는 준비가 갖춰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자, 13절 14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라는 곳은 특히 요즘 교회들은 이 세상과 이 계속적으로 접촉점을 찾기 위해서 무던히도 애를 씁니다. 특별히 3040 세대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어떻게 하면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을까? 그래서 교회 안에서 많은 프로그램들을 계획하거나 아니면 요즘 뭐 서울에 있는 교회는 발레 파킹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교회 앞에 탁 차를 대면 그 발레 파킹을 해주는 서비스도 있고 교회 안에 개를 돌봐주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딱 가면 강아지를 이제 집에서 끌고 오면 그 이제 교회 안에 우리 모자실과 같이 애견 센터가 딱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강아지를 돌봐줘요. 아이고 이쁜 개새 이렇게 하면서 <laughs> 이렇게 하면서 돌봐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세상의 필요를 우리 교회가 제공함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소통의 수단을 만들어가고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그 문제에 대해서 그걸 잘했다, 못했다라는 얘기를 드리려고 지금 이 얘기를 화두를 꺼낸 것이 결코 아닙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교회는 세상과 소통하기 위해서 많은 무던한 애려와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가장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왜 세상과 소통해야 하고 소통하는 가장 본질적 방법은 무엇인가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무엇으로 부르셨습니까? 제사장 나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악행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봤던 베드로전서 2장 12절 말씀, 뭐 준비된 말씀은 없지만 읽어드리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그러니까 너희들이 악행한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되죠. 왜 악행한다라고 표현했는지는 다 알 수는 없으나, 그러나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방인들은, 불신자들은 교회를 향해서 악행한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 비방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요즘도 어떻습니까? 교회를 향해서 개독교다. 참 교회가 선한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세상은 교회를 향하여서 개독교다라는 비판과 지탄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 당시나 지금이나 이유는 다를 수 있지만 적대감을 갖는 모습은 본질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를 비방하는 세상을 향하여서 교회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그 당시에 보면 오늘 13절에도 보면 너희가 열심으로라는 단어가 등장을 해요. 여기서 열심이라는 단어가 그 당시에 열심당이라는 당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무엇이냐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교회의 것을 드러내고 그렇게 비방하는 세상을 향하여서 무력을 행사하고 그것을 통해서 교회를 보호하려고 했었던 하나의 행위적 모습들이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열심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열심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열심으로 선을 행하는 모습을 우리가 갖출 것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예수님이 길이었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성도들의 바람직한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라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여 그로 인해 불의한 고난을 받아도 그 선으로 악을 이기는 길을 선택함으로 우리는 준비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악에 맞서 오직 적극적으로 그리고 그 이상으로 선을 붙드는 길에 무엇이 있기 때문에 진정한 승리와 희망과 진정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길, 즉 하나님의 인정해 주신 길이 그 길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제가 설교 끝나고 개인적으로 나누는 시간에 그 부분 때 다시 한번 조금만 더 나눌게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냐는 거예요. 그 고난을 선으로 갚아 열심으로 선을 행함으로 이겨나가는 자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인정해 주시냐? 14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무슨 자다? 무슨 자다? 복 있는 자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물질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까? 건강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까? 사업이 번창하는 사람 복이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음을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 성경은 세상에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 악을 만났을 때 악으로 갚지 않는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고난을 당하지만 참고 견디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오래 참음, 온유함, 그리고 사랑을 드러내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라고 얘기합니까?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5장, 요즘에 우리 새벽기도 때 산상수훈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5장의 팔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8가지 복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8가지의 복이 물질 있는 자는 복이 있나니, 눈이 밝은 자가 복이 있나니, 그런 얘기 하고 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고, 온유한 자가 복이 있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고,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고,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고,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당하는 자들이 뭐하다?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말하는 복과 정말 다른 성격의 복을 성경은 말하면서 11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도 너희에게 무엇이냐? 복이 있다라고 성경은 증거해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베드로전서 1장 3절과 4절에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그와 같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셨다. 우리에게 무엇이 있다라는 거예요? 산소망이 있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있게 하신 것이 바로 우리가 누리는 진정한 복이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우리가 누리는 복은 세상에 돈 몇 푼으로 혹은 이 땅에 있는 것으로 살 수 있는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는 돈을 주고 편안을 살 수는 있어요. 맞습니까? 요즘에 집에 가서 가끔 TV 이렇게 보면 홈쇼핑에서 추석 앞두고 정말 많은 건강식품들, 효도 상품들이 팔고 있더라고요. 저도 하나 갖고 싶은 거 있었어요. 뭐냐면 안마의자. 저기 있으면 앉아서 기도도 잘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편안은 가져줄 수는 있지만 마음의 평안은 주지 못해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진정한 복이 무엇이냐? 산소망이 우리에게 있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이 우리 가운데 있다. 이 유업은 영원한 유업이다. 이것이 너희에게 있음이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이 우리를 위협하고요, 우리의 결단을 흔들어 놓더라도 매일매일 악을 만나는 세상살이일지라도 교회에 속한 성도는요, 우리의 시선을 계속적으로 누구를 향하여 두어야 됩니까? 하늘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에게 참 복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우리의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고? 천지를 지으신 오직 여호와께로소이다. 아멘이십니까? 그 은혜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진정한 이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누리는 복을 누리고 또한 준비, 즉 고통을 통해서 소통을 준비하는 과정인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통을 준비하는 이와 같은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살아갈 때 이와 같은 일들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15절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할까요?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살아갈 때 이와 같은 세상, 그 두려움 속에서, 위협 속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 주인 되시는 분의 권세 아래, 그 권위 아래 복속되어 있음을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모든 고초와 고난 그리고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영벌의 인생 가운데 있던 우리들에게 참된 주인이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진정한 승리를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분을 주로 삼고 우리 안에 모시고 날마다 인정하는 삶을 나아갈 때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이 자리에 아마 우리 계신 성도님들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목사님, 그렇다고 먹기도 살기도 바쁜데 왜 이런 고난 속에서도 이 소통의 준비를 하며 살아야 합니까? 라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소통의 준비를 하며 살아야 할까요? 그것은 준비한 자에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라는 말이죠. 15절 상반절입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뭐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서 살아가는 자들에게 어떤 자요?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대해서 묻는 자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즉 준비된 자에게 소통의 기회가 주어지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이게 말씀 시간에 이런 얘기 하는 게 조금 불편은 한데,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기회의 신 카이로스라는 신에 대한 묘사가 그려져 있습니다. 거기 보면 이 기회의 신이었던 카이로스에 대한 모습은 이렇습니다. 앞머리는 무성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앞머리는 무성하고 뒷머리는 대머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발에는 날개가 달려있고 손에는 각각 저울과 칼이 들려있는 것이 이 기회의 신 카이로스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내가 벌거벗은 이유는, 이 카이로스라는 신이 내가 벌거벗은 이유는 사람들의 눈에 잘 띄기 위함이고, 앞머리가 많은 이유는 내가 누구인지 사람들이 금방 알지 못하게 하고 내가 앞에 있을 때 쉽게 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며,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내가 뒤로 지나가 버리면 다시는 붙잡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어깨와 팔 뒤꿈치에 날개가 달린 이유는 최대한 빨리 사라지기 위함이며, 저울을 들고 있는 이유는 기회가 있을 때 저울을 꺼내 정확히 판단하라는 의미이며, 날카로운 칼을 들고 있는 이유는 칼같이 결단하라는 의미이다. 나의 이름은 기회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기회라는 시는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회라는 것이 언제 주어지느냐? 바로 준비된 자들, 즉 고난 당함을 통하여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는 자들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성도가 세상에서 악을 만나고 고난을 당할 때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흔들림 없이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강력함을 드러낼 때 그것은요, 상식도 합리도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의 양심의 기준을 볼 때는 쉽게 이해하지 않는 정황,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어떤 똑같은 상황이 일어났을 때 전혀 다른 반응을 하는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은 의구심을 갖더라는 거예요. 저 사람 뭐 있나 보다. 저 사람은 뭔가 분명히 뭔가 있어. 그러니까 지금 저렇게 암이 걸렸는데 저렇게 웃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자녀가 큰 사고로 당해서 고통 가운데 있는데 저렇게 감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의구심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같은 상황에 있을 때 다른 반응을 하면요. 우리가 잘 아는 우리 믿음의 선배님인 1948년 여순 사건 통해서 동인이와 동신이를 순교의 제물로 바치셨던 손양원 목사님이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날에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근데 손양원 목사님이 아들의 장례식 때 했던 그 감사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감사십계명. 우리 성도님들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짧게 제가 소개를 해드린다면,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이 나오게 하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둘째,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 어찌 이런 보배들을 주께서 하필 내게 맡겨주셨는지 그 점 또한 주님 감사합니다. 셋째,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넷째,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다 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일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섯째, 예수 믿다가 누워 죽는 것도 큰 복이라 하거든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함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섯째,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곱째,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하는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덟째, 내 두 아들의 순교로 말미암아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 믿어지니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홉째, 이 같은 역경 중에서도 이상 8가지 진리와 하나님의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 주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열 번째, 이렇듯 과분한 축복 누리게 되는 것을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이요? 다른 반응이잖아요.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이와 같은 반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서 정말 있을까요? 저는 우리 막내딸 데리고 가는 그 XX는 정말 많이 혼내고 싶을 것 같아요. 예, 시집 간다라고 할 때. 멀쩡한 눈을 뜨고 있고 멀쩡히 살아서 결혼을 하겠다 하더라도 아까워서 못 주겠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복음 전하다가 한날 두 아들이 다 순교당했는데 이와 같은 감사를 할 수 있는 아버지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안재선이라는 학생, 즉 동인이 동신이를 처참하게 죽였던 그 학생을 자신의 양자 삼으신 이 손양원 목사님의 행동과 그 결단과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의구심을 넘어 와, 어떻게 저럴 수 있지라는 감탄, 그리고 그 안에 무엇이 있기에 그런 행동이 가능한가라는 그 비밀을 보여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신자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질문이 일어나게 돼요. 도대체 저렇게 살아가는 게 그렇게 가능한 것이 어디서 힘이 나오는 것인가? 사람들이 우리에게 물어봐야 정상이라는 사실입니다. 묻지 않는다면 불신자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이것을 우리는 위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의 내용과 내 삶이 일치하지 않으면 일치하지 않는 삶을 갈등 없이 살아가는 것 그 자체가 위선이라는 거예요. 이런 위선자의 삶이 아닌 믿는 바를 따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세상은, 불신자들은 우리의 신앙적 반응 앞에서 의구심을 가지며 우리 안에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우리 안에 감추어져 있는 그 비밀, 복음의 비밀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추석이 그리고 이번 새생명 축제가 이와 같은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고난을 통해 소통을 준비해야 되고, 소통을 준비할 때 기회가 오고 바로 이때 준비된 진리를 우리는 준비된 진리로 소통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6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을 하고, 15절과 16절, 15절 하반절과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을 하고, 16절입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답할 말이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할까요? 믿음과 소망에 대한 변호를 말합니다. 또는 조리 있는 변증을 준비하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말이 힘이 있기 위해서는요, 두 가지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온유함이 필요하고 두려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온유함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인들에 대해서 오래 참는 것을 뜻합니다. 불합리한 고난, 애매한 고난, 악을 악으로 아니 갚지 아니하고 선으로 갚을 때 불신자들, 즉 완악하고 무지한 심령들 가운데 작은 빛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틈이 생기는 거예요. 온유할 때. 얼마나 우리 믿지 않는 자녀들 강팍한지 아시지 않습니까? 바늘 한 방울 안 들어가잖아요. 얘기 한마디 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엄마! 적당히 좀 하자. 추석까지 와서 그런 얘기를 해야 돼? 참, 이게 우리 자녀들 반응 아닙니까? 우리의 가족들 반응 아닙니까? 그런데 온유한 가운데 나갈 때 그들의 양심 가운데 빛이 들어갈 틈이 겨우 생기는 거예요. 그러기에 온유함이라 불신자들을 품는 긍휼과 인내한 마음을 가져라 라고 베드로 사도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엇입니까? 두려움을 가지라는 거예요. 여기서 두려워할 대상은 세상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두려워할 대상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향해서는 온유함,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두려움을 가질 것을 우리에게 베드로 사도는 당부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둘은 서로 떼어놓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불신자들을 섬길 때 한편으로는 이용당하는 것 같고, 그럴수록 내 자신이 바보 같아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런 마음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삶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그리고 불신자들을 향하여 온유함으로 대할 때 이와 같은 은혜들이 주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서 무엇을 가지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한 양심을 가져라. 여기서 선한 양심이라는 것은요, 시편 51편 10절 말씀에 보면 정한 마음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정한 마음, 지금 무슨 마음일까요? 창조해 달라는 거예요.
내 안에 선한 양심을 창조해 주십시오. 즉 죄의 용서뿐만이 아니라 새롭게 창조되어지는 마음을 허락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선한 양심을 가지라는 것은, 이 양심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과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이 소통할 수 있는 창구와 같다라는 거예요. 공유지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연결되어 있는 통로와 같기 때문에 세상이 말하는 단순한 도덕적 수준에서의 양심이 아닌 너희들의 갖는 양심은 창조되는 양심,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만들어진 그 양심을 가지고, 회복된 양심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른 세상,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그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자로서의 양심을 가지고 행동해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로 우리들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옵니까? 라는 질문 앞에서 우리는 바로 어떤 거요? 마땅히 대답해야 할 대답을 갖추되 그 대답이 힘있게 전달되어 주기 위해서는 무엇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선한 양심, 날마다 새롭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실 때에 그와 같은 은혜가 가능함을 성경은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